결핵은 결핵균에 의해서 폐에 감염이 일어난 질환을 말합니다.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약 중간 정도의 발생 빈도를 보이고 있고 오이시디 중에서는 제일 높은 발생 빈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임상 증상으로는 객혈이 가장 특징적이라 할 수 있는데요. 이외에는 만성적인 기침이나 객담이 일어날 수 있고 전신 쇠약, 몸무게 감소, 밤에 미열이 나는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서 진찰을 받으셔야 되고요. 검사로는 흉부 방사선 사진과 객담 검사를 시행할 수 있겠고, 이런 검사에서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에는 씨티라든가 기관지 내시경도 시행할 수 있겠습니다. 치료는 약 네 가지 정도의 약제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총 육 개월간의 치료를 하게 됩니다. 환자분마다 틀립니다만 약간의 부작용 등이 생길 수 있고 치료기간이 길 수 있기 때문에 어, 쉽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의료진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여서 육 개월 동안 치료를 완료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